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장은 좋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약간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좋았습니다. 과연 오늘의 장은 또 어떻게 될까요? 개인적으로는 기본적으로 시장의 힘은 상당히 좋다. 특별한 외부 변수만 없다면 지금의 장 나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발 특별히 나쁜 외부 변수가 생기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이재명 정부의 최대의 정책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섹터의 그런 유망 종목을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앞으로 10년 동안 5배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섹터라고 합니다. 바로 해상풍력입니다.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해상풍력하면 가장 먼저 선제적으로 떠오르는 종목 중에 하나가 CS윈드, SK오션플랜트, 우리기술 등 이런 종목이 생각이 먼저 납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CS윈드는 추세가 조금은 깨졌다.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나쁘지 않아 보인다. 더불어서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또 너무 급등했다. 그래서 그런 종목은 조정 눌림목. 마지막으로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아직 숫자로 증명되지 못했다. 특히 이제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정기보고서를 보니까 임원진들이 또 전부 다 스펙이 또 아주 좋습니다. 나중에 미래 가치는 좋겠습니다만 지금 당장은 적자인 것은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항상 추세와 실적이 좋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저의 개인적인 투자의 어떠한 기준, 저는 이제 웬만하면 그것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한다. 그것은 이제 각자의 또 선택인 것이니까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 모두 급등하기를 응원하면서 지금부터 스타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5배의 성장, 10년 동안 해상풍력 최대 수혜주 Top 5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어제 시장이 어땠나 직관적으로 싱크풀을 확인합니다. 특히 어제는 엔터, 토큰증권, STO가 급등했고요. 더불어서 어제는 전반적으로 막 카지노, 웹툰, 풍력, 증권, 원전, 탈플라스틱 게임, 전선, 조선, 우크나 재건 등 모두 상승했습니다. 정말 아쉽게도 우주항공 섹터가 조금은 아쉬웠다. 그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입자분들 중에 설캠 사랑과 로얄 설캠, 설캠 사랑은 한 달에 한 번, 로얄 설캠은 두 달에 한 번 저희 주식 온라인 특강을 녹화본으로 수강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려서 기회가 된다면 로얄 설캠, 설캠 사랑, 어저께 저의 주식 특강 녹화본을 회원 전용방에 올려두었습니다. 공부 삼아 한번 꼭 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유망 섹터 and 정책 수혜주, 해상풍력 관련주. 일단 저도 이제 뭔가를 할 때 챗GPT 또는 제미나이 많은 아이디어를 얻습니다. 정답을 얻기보다는 아이디어를 얻는다. 사실 챗GPT나 제미나이가 또 틀린 정보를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필터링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해상풍력은 바다위에 풍력 발전기를 설치해 바람의 힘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신재생에너지 방식이다. 육지에 설치되는 육상 풍력과는 달리 넓은 공간과 강한 바람을 활용할 수 있어서 발전 효율이 좋고요. 구조는 고정식, 바다 바닥에 기초 구조물을 고정한다. 부유식, 떠있는 플랫폼에 풍력기를 설치한다. 이런 해상 풍력의 장점, 바람 세기와 연속성이 좋아서 발전 효율이 높다. 소음, 경관, 토지 민원 문제가 적죠. 대형화 기능, 일기당 8에서 20 메가와트급 대용량 풍력기 설치가 가능하다. 특히 탄소 중립 시대의 필수적인 재생에너지 공급원이다. 메가트렌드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해상풍력은 바다 위에 풍력 발전기를 설치해 깨끗하고 효율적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기술로 대한민국의 탄소 중립 전략과 에너지 전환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자, 여러분 곧바로 갑니다. 해상풍력 핵심주 Top 5. 자, 여러분 오늘 첫 번째 해상풍력 관련주는 CS 베어링입니다. 자, CS 베어링은 이렇게 추세를 대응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고점에서 장대 양봉, 그 다음에 다음날 급등, 매도 이런 것들은 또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지금은 반드시 지지해 줘야 된다. 이탈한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겠다. 자, 여러분 CS 베어링, 피치, 요, 베어링 전문 제조사로 풍력 발전기의 핵심 정밀 부품을 공급한다. GE, 베스타스 등 글로벌 터빈 메이커에 14년 이상 공급해왔다. 최근에는 해상 풍력용 대형 베어링 개발도 본격화하고 있다. 계열사인 CS윈드와 베트남 생산 공장을 기반으로 연간 8,500여 개 생산 가능하고 미국 대형 해상 풍력 프로젝트인 엠파이어 윈드 수주 재개 등 글로벌 수요에도 대응 중에 있다. 정밀 부품 부문에서 풍력 산업 공급망의 중요한 축으로 평가되는 CS 베어링. 자, CS 베어링의 최근에 이제 기관의 수급은 좀 좋은 편, 외국인은 조금 팔고 있는 거죠. 일단 올해 1분기 실적이 작년도보다 훨씬 더 좋아졌죠. 매출액 껑충 turnaround, 영업이익, 재무 상태는 우수하다. CS 베어링.
여러분, 오늘 두 번째 해상풍력 관련주는 SK이터닉스입니다. 자, SK이터닉스도 요선 61선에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요. 한번 급등 후에 길게 조정 눌림목 어떨까? 자, SK이터닉스는 과거 SKD&D에서 분사됐고요. 신재생에너지 전문 기업이다. 해상풍력 발전 개발부터 EPC, O&M, ESS 그리고 전력 거래까지 value chain 전 영역을 보유하고 있다. 대표 프로젝트 신안우이 해상풍력단지에서 EPC 역할을 수행하고 매출 기업 규모는 약 1조 원, 군위 의성 등 풍력 프로젝트도 개발 중에 있고 ESS 사업과 연계해 에너지 수요 전 과정을 커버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축 중에 있다. 자, 여러분 SK이터닉스의 최근에 기관의 수급은 또 최근에 외국인도 점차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것은 강점이고요. 올해 1분기가 작년도보다 훨씬 더 좋아졌죠. 2분기 예상치도 훨씬 더 좋아질 거다. 올해 실적 좋고 재무상태 양호한 SK이터닉스. 여러분, 오늘 세 번째 해상풍력 관련주는 세진중공업입니다. 자, 세진중공업의 추세는 상당히 매력적이고 특히 앞에 대량거래 일단 여기 13,000원이죠. 여기는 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점. 지금의 추세는 좋아 보입니다. 자, 세진중공업은 부유식 해상풍력 기자재 제작 전문회사로 변전설비, 하부 구조물 등 핵심 기자재를 제작하며 수주를 준비 중에 있다. 울산 기반의 생산 인프라와 조선, 해양 플랜트 경험을 바탕으로 향후 해상풍력 시장에서 매출 확대 기대 중에 있다. 자, 수급은 뭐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올해 예상 실적은 4개년 중 가장 최고의 실적으로 간다. 재무상태도 양호하다. 세진중공업. 여러분, 오늘 네 번째 해상풍력 관련주는 한전기술입니다. 자, 한전기술도 어떻습니까? 전고점 돌파 좋았고 거의 뭐 더블 갔다가 길게 조정 눌림목 61선에 잘 대응하면 어떨까? 한전기술은 풍력 EPC 및 설계 FEED 영역에서 활동하며 특히 제주 한림 해상풍력 100메가와트급 EPC 수주 및 준공 경험을 갖추고 있다. 해상풍력 설계 노하우 기반으로 설계 및 기술 수출 플랫폼으로 진화 중에 있고 해상풍력 특별법 시행에 대응한 기술 고도화도 진행 중에 있다. 설계 EPC 전주기 역량을 갖춘 공공기반 기업으로 해상풍력 시장 진출 전략적 기업이다. 자, 여러분 한전기술 최근에 수급은 기관은 좋았고 외국인은 좀 파는 그런 양상이었고요. 올해 실적은 뭐 상당히 좋은 그런 흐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재무상태도 우수하다. 한전기술.
여러분, 오늘 해상풍력 마지막 다섯 번째 관련주는 삼영엠텍입니다. 자, 삼영엠텍도 뭐 추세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약간 박스권에 갇혀 있는 듯한 느낌. 네, 반드시 돌파해서 지지. 이런 자리 좋아 보이고, 웬만하면 요 선은 깨지 않는 게 좋겠죠? 다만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 자, 삼영엠텍은 풍력발전기 핵심 부품인 기어 박스용 플래닛 캐리어를 국내에서 유일하게, 중요하죠? 개발 생산하는 기업이다. 비중은 작지만 풍력발전 효율에 직접 영향을 주는 정밀 부품 공급사로 풍력 핵심 부품주로 분류된다. 최근 풍력 테마 상승기 때 정책 수혜주로 자주 부각되며 주가 반응도 강한 편이다. 자, 삼영엠텍의 최근의 수급은 특히 이제 지난번 외국인 연속 한 53만 주는 좋아 보이고요. 올해 1분기 실적도 작년도 비슷하고 계속해서 흑자 기조를 이어가고 있고 재무 상태는 좋다. 삼영엠텍. 여러분, 앞으로 10년 동안 5배의 성장, 해상 풍력 관련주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필터링 해보시고요. 좋다면 관심 종목에, 그렇지 않다면 과감하게 제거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조바심 버리고 과욕도 버립니다. 항상 여유 자금과 여유 시간을 가지고 주식 재테크를 통해서 쏠쏠한 수익, 재밌는 수익을 잘 내기를 기대합니다. 늘 자생력이 있고 투자 전략이 있는 우리 설캠 바라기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급등!